잡혔다.
좀 뭔가 어색해. 아이템.
맞아요.
이펙트도 그렇고.
자석이 뭔가 좀 느린 느, 느낌? 빠르긴 빠른데 확실히 뭔가 좀 느려요.
음.
뭐, 이, 이, 뭐, 뭔 맵이야 이거?
빌리지 산달바람 공원.
어휴, 심하다, 심하다.
아유 아유. 갑시다잉. 아유 아유 아유.
이렇게 쉴드 바로 써버리고 막아버리고.
이거 그 그거 버리는 판단 좋지 않아요? 예.
어! 오케이, 밀어줬고.
어?
아가리
쉴드 또 있다.
오케이.
닥치라 이 새끼야. 아가리 닥치라 이 씨발놈아.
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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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어이.
닥쳐 이 새끼야.
야, 했다고.
닥쳐 이 새끼야.
소통을 해야지 게임 하지.
좋아요 좋아요. 아유.
안 좋다 이 새끼야. 안 좋다 이 새끼야.
좋은데? 좋은데?
아이 재밌으신 분이네. 어.
재밌지?
재밌어요. 예.
어, 나도 재밌다.
특 본인이 그냥 끄면 되는데 굳이 해가지고 본인도 말하면서.
나도 재밌으니까 하고 있지.
오케이.
아 이거 그거네. 뭐더라?
그거.
메카닉.
카트라이더. 아니, 카트라이더.
아, 테마만 바뀐 거야?
천, 천, 천. 아, 오천 쓰라니까, 씨. 뭐하노. 야, 이거
내 거임. 나한테 쓸 거임.
한번 쓰라니.
와, 개판 오 분 전인데 왜 순위가 좋냐고.
아니.
<laughs>
캐리자, 캐리.
아, 에스에스.
아, 일 등분이 잘하는 거야? 그런 거야?
오케이, 오케이. 그치, 그치. 오케이, 누구 맞았다.
그런 거지.
잘한다.
오케이, 우리 팀 맞았다. 게이드.
그만 좀 막으세요.
오우, 쉣.
이게까지는 아니다.
다 막아버렸죠?
아, 붙었다.
딱 형이 뒤에서 이렇게 받쳐주니까 저희 일 등이 하고 있는 거 아니니?
마이크 좀 키워주세요. 잘 안 들려요.
아니, 안 해, 그냥.
어, 저 떠요? 오, 나이스. 순위.
야, 일, 이, 삼 등.
이거지. 이거지, 이거지.
아, 나 우주선, 나 우주선 집이야, 나와. 나 우주선 집이야, 나와.
아, 잠겼어. 나도 잠가볼까?
우리 국민이 어디 갔니?
나와라, 그냥.
야, 국민이 삐졌다.
어.
첫, 우주선님 누가 막아주세요.
어이.
아, 이거 왜 이렇게 되게 짧다, 근데.
싫어. 알아서 막아.
이게 맞아,
상천.
아, 야, 천, 터졌어.
맞아도 이긴다는 마인드.
아유.
<laughs> 맞아도 이긴다는 마인드 좋아요.
야야야, 순위가 좀 안 좋다.
아니, 곧 좋아질 예정.
아유, 야, 야, 야,
어, 한 명 잡았어요.
손이, 손이,
어, 나 떴어.
뭐야, 저걸 잡아?
뭐하니?
천사 있어요. 천사 바로 말해.
방금 있어.
깡 썼어요.
오케이, 나이스. 와, 나이스 타이밍.
어이구, 어이구.
너무 말이 많다.
뭐야, 없어?
말만 안 했으면 돼.
어, 이야. 아, 차속 너무 빨리 썼나봐. 어, 이겼죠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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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, 버텨.
저걸 이기래.
버텨, 뭐하니? 야, 뭐, 먹성 좋았다.
조용히 하세요, 그냥.
어, 왜 든다.
아, 수고하셨어요.
아, 아까부터 너,
알겠습니다.
수고했다, 얘들아.
응, 다음, 다음에 봐요.
오케이, 오케이.
이런 것도 시크하게 말해줘야지. 점수 잘 먹고 갑니다.
느려. 느려. 아, 애들 존나 시끄럽네. 더 시끄럽게 해가지고 기강 다졌다.